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영적인 투자가이자 월스트리트의 살아있는 전설로 널리 잘 알려진 존 템플턴의 주옥 같은 주식 명언 몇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최적의 매수 타이밍은 시장에 피가 낭자할 때다. 설령 그것이 당신의 피일지라도 말이다. 실수를 피하는 유일한 길은 투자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가장 큰 실수다. 비관론이 극에 닿을 때 투자하라. 이것이 나의 첫 번째 원칙이다. 투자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네 가지 단어는 이번에는 분명 다르다이다. 중국어로 위기는 위험과 기회라는 의미이다. 떠오르는 태양을 발견하라. 증시에 비가 올 때 주식을 사고 해가 뜰 때 팔 줄 알아야 한다. 다수의 투자자들보다 더 나은 실적을 달성하기를 원한다면 그들과 다르게 행동해야 한다. 최고의 수익률을 추구하라. 주식, 투기를 하지 말고 투자를 하라. 존 템플턴의 10개의 명언을 들려드렸습니다. 존 템플턴의 뜻깊은 명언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길 바라면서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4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 딱 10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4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